여보, 우리 엄마 생일 선물 준비했어? 혹시 잊어버리고 있던 건 아니지?
아니, 잊어버리고 있진 않았는데 생신 선물을 따로 준비한 건 없지. 내가 당신한테 선물 뭐 사냐고 몇 번이나 물어봤잖아. 대답을 해줘야 사러 가던지 말던지 할 거 아냐?
뭐, 그럼 아직도 준비를 안 했다는 소리야? 이번 주말에 엄마 생신인데 며칠 안 남았잖아.
그러니까 빨리 선물 어떤 걸 할지 결정하라고. 우리 엄마도 아닌데 어머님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모르지. 같은 여자들끼리니까 뭔가 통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화장품이나 옷이나 뭐라도 좋으니까 아무거나 사와.
그건 진짜 당신이 여자를 몰라서 하는 소리야. 백화점에서 파는 고급 화장품이라고 해서 아무거나 막 쓰는 줄 알아? 다 자기 피부에 맞는 제품이 있는 법이라고. 그리고 어머님 사이즈도 모르고 취향도 전혀 모르는데 옷을 어떻게 사냐?
그런 걸 하나하나 신경 써야 돼? 그냥 대충 아무거나 알아서 사라니까?
그 아무거나가 뭔데? 나는 모르겠으니까 그냥 용돈으로 드리던가 상품권으로 해. 당신은 어떻게 자기 엄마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냐?
상품권? 상품권은 좀 성의 없어 보이지 않아? 당신이 대충 뭐라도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어머님이 뭘 좋아하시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최소한 당신이 어머님한테 물어보고 나서 나한테 이야기라도 해주던가.
생일 선물을 미리 물어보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냐? 그냥 대충 장모님이 좋아하시는 걸로 사면 비슷하겠지. 뭐가 됐건 아무거나 사.
저번에 우리 신혼여행 갔다 왔을 때도 어머님 화장품 아무거나 사래서 사왔는데 그때 엄청 실망하고 마음에 안 들어 하셨던 거 기억 안 나? 나보고 센스 없다고 하셨잖아.
그랬나? 나는 왜 기억이 안 나지?
친정 엄마한테 선물한 것보다 어머님한테 선물한 화장품이 훨씬 비싼 거였어. 그래도 자기 마음에 안 드니까 싫다고 하시잖아. 나보고 대충 아무거나 골랐다가 또 그때처럼 센스 없다는 소리나 들으라고?
우리 엄마가 그때는 말실수했던 거지. 그냥 아무거나 사와도 돼.
아, 몰라. 오늘까지 당신이 정해서 알려주지 않으면 나 그냥 백화점에서 상품권 사서 드릴 거야. 어머님한테 뭐 갖고 싶은지 여쭤보던가 알아서 해. 작년 봄에 결혼한 새댁입니다. 결혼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남편이랑 시어머니 사이에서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어요. 제가 29, 남편이 31살인데 아직 나이가 적어서 그런가 엄마 품에서 제대로 독립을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항상 뭐만 하면 엄마 엄마 거리고 그렇다고 해서 본인이 알아서 할 수 있는 건 거의 없습니다. 항상 자긴 할 줄 모른다면서 저한테 다 해달라고 해요.
이번에 결혼하고 처음 맞는 시어머니 생신이었는데 선물도 남편이 못 정하고 사는 것도 저한테 다 맡기더라고요. 저희 엄마 생신인 건지 시어머니 생신인 건지. 어머님 취향도 까다로워서 아무거나 대충 샀다가는 안목이 그게 뭐냐고 핀잔을 들을 게 뻔한 일이었습니다. 결국 남편이 아무 말을 해주지 않아서 백화점 직원 추천을 받아 적당한 선물을 구입했어요. 결혼 전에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괜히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도 주말에 시댁 넘어가서 밥 한 끼 먹고 선물이나 주고 오면 되니까 그냥 참고 넘어가자 생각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선 넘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여보, 토요일에 엄마 아빠가 우리 집으로 오시겠대. 밖에 나가지 말고 집에서 대충 먹자고 하니까 당신이 준비 좀 해봐.
뭐? 토요일? 토요일이면 내일이잖아. 아니, 원래 어머님 댁 근처에 한우집 예약해놓은 거 아니었어?
아, 그러려고 했었는데. 엄마가 뭐하러 굳이 나가서 사 먹냐면서 그냥 집에서 대충 해서 먹자 하던데?
그럼 어머님 댁에서 하던가 왜 우리 집으로 오시는 건데? 음식 준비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내가 해야 하잖아. 집도 안 치워서 더러운데.
당신이 우리 엄마 생일상 좀 차려주면 되겠다. 뭐 많이 준비할 것도 없어. 우리 엄마 대충 해줘도 잘 드시거든. 미역국이나 끓이고 잡채랑 갈비찜 정도만 할래? 음식 부족하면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배달시키면 되니까.
뭐, 대충 준비해? 갈비찜이랑 잡채를 대충 준비할 수 있는 거야? 아, 난 못해. 며칠 전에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내일이 토요일인데 갑자기 이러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다들 그냥 그렇게 대충 하는 거 아닌가? 원래 결혼하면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생일상도 차려주고 한다던데. 그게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니잖아.
어려운 일이건 안 어려운 일이건 이렇게 하는 건 나한테 예의가 아니지. 어머님이 집으로 오겠다고 하셔도 당신이 말렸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우리 집으로 오시면 나야 편한 거지. 쓸데없이 운전하고 왔다 갔다 안 해도 되는 거고. 집에서 밥 먹으면 술도 마음 놓고 마실 수 있어서 편하잖아.
와, 진짜 어떻게 인간이 이 정도로 이기적이냐? 난 몰라. 진짜 이제 와서 나보고 뭘 어떻게 하라고. 하루 만에 대청소하고 장 봐서 음식 만드는 거 난 못해. 그리고 뭐가 어쩌고 어째? 잡채에다가 갈비찜? 어이가 없을라니까 진짜.
왜? 그래도 생일상인데 그 정도는 준비해야 하는 거 아니야?
너 작년 연말에 친정엄마 생신날에 뭐 했는데? 너는 뭐 했냐고? 연말이라 야근하고 바빠서 피곤하다며? 피곤해서 못 가니까 용돈 드리라고 10만 원 준 게 전부잖아.
야, 나도 그 10만 원 그대로 돌려줄게. 너가 그 돈으로 장 봐다가 잡채도 만들고 갈비찜도 만들고 미역국도 끓이고 다 해라.
아, 왜 또 성질이야? 그게 그거랑 같은 일이야? 사위가 하는 일이랑 며느리가 하는 일이 다른 거지. 너는 벌써부터 그런 식으로 하면 나중에 후회할걸?
후회? 무슨 후회를 하는데? 내가 후회할 일이 뭐가 있어? 어디 한번 말을 해봐.
됐다. 내가 말을 말아야지. 그럼 장은 내가 볼 테니까 당신이 음식만 좀 해줘. 뭐 사면 되는데? 미역이랑 갈비랑 또 뭐 필요하지?
알아서 하세요. 나 지금 당신 통장으로 10만 원 보냈거든? 어머님 선물 산 거는 안방에 있는 쇼핑백 안에 있으니까 알아서 잘 드리고. 나는 오늘 퇴근하면 주말 내내 우리 엄마 집에 가 있을게.
뭐, 어딜 간다고? 집에 안 들어오겠다는 소리야?
응, 그냥 우리 엄마 집에서 푹 쉬다가 갈 거야. 어머님 생신은 당신이 알아서 잘해봐. 요즘 유튜브에 검색하면 미역국 만드는 방법도 있고 갈비찜에 잡채에 없는 게 없거든. 알아서 음식 만들어서 어머님 아버님이랑 생신 파티도 잘해봐.
여보, 진짜 1억이야? 우리 엄마가 얼마나 실망을 많이 하시겠어? 아들 장가 보내고 며느리가 해주는 생신상 받아보고 싶으셨을 텐데.
그런 이야기를 뻔뻔하게 하려면 당신이 최소한 우리 엄마 생신 때 직접 찾아뵙고 축하한다는 말이라도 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 아, 몰라. 더 이상 이런 일로 말싸움 하고 싶지도 않다. 아무튼 나는 주말 내내 집에 안 들어갈 거니까 어머님 생신상 잘 차려드려.
진짜야? 농담하는 거지? 너가 이러면 내가 엄마한테 뭐라고 말을 해? 다른 날도 아니고 엄마 생신이잖아.
그건 당신이 알아서 할 문제지. 내 생일도 아니고 우리 엄마 생신도 아닌데. 아무튼 잘해봐. 음식 만드는 거 생각보다 별로 어렵진 않을 거야. 모르는 거 있으면 어머님한테 물어보면서 같이 하면 좋겠네. 아마 어머님도 내가 해드리는 것보다 사랑하는 아들이 만들어주는 밥상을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야, 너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남편이 뭐라고 하던가 말던가 저는 정말 주말 내내 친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보냈습니다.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부모님 모시고 영화도 보러 가고 오랜만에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네요. 중간에 남편이 몇 번 전화를 하긴 했었는데 전부 받지 않았어요. 주말이 지나고 일요일 저녁에 집으로 돌아와 보니 남편이 잔뜩 삐졌는지 저랑 말도 섞지 않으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남편한테 밥도 안 주는 중이에요. 저래봤자 자기만 손해지 제가 무서워할 줄 아나요? 그냥 자기 엄마랑 평생 살지 저랑은 왜 결혼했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남편이 미안하다며 앞으로는 집에서 시부모 생신 안 하겠다고 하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저한테 상의도 없이 자기 맘대로 결정해버리는 게 마음에 안 드는 건데 이 인간을 어디서부터 가르쳐야 할지 속이 터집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